금액으로도 위치로도 분위기로도 가장 만만한 리조트 구경 갑시다.
비싼 건 부담되고 그렇다고 해변이 없는 작은 리조트를 가기에는 아쉽고, 그리고 또 이제 화려한 리조트보다는 필리핀스러운 리조트. 리조트 들어가기 전에 <laughs> 손 씻는 데가 있어요. <laughs> 손 씻는 밸브를 발로 밟게 해놓으니까 또 우리 까불이 남편이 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laughs> 구석구석 아기자기한 맛?
여기?
응.
크리스마스, blue water,
<laughs>
뭐, <laughs> 여기 상어, 상어.
그냥 콩글리시로 해. 여기 건이랑 우리 그때 여기 막 상어 보러 다녔었는데, 저희가 예전에 여기를 1년 어린이 회원권을 끊었었거든요. 여기가 수영장이 여러 군데로 나뉘어져 있어요. 근데 우리가 하나는 그냥 지나쳐 왔다?
저건 이제 가면서 하면 되지.
응.
이런 스타일의 약간 필리핀 전통 스타일의 리조트지.
응.
마리바고의 비치.
예쁘다. 역시나 예쁘다.
A breath, a word. You know I can't let go, even if I told you so. I'm hurt. A wave, absurd. Trying to get the best of me, hold on to a fantasy. I'm hurt. I hope that it's worth it.
이거는 그냥 하늘만 보고 있어도,
Right now
멋있지?
그냥 하늘만 보고 이렇게 멍 때리고 있어도 그냥 힐링이 된다.
we're just hurting.
응. 아, 이렇게 가만히 있어봐. 나 리포터야, 리포터. 자꾸 움직여. 자, 보여요? <laughs> 저 앞에 보면 멋있죠? 저 앞에 방갈로 있고, 저기는 이쪽 길을 통해서 가는 게 아니라 여기 보면 보트 보여요?
여기 보트?
나 보여.
아, 여기 투숙객에 한해서 이 보트를 타고 절로 넘어가는 거예요. 아, 무료입니다. 그래서 저쪽에서 또 즐기다가 넘어올 때 또 넘어오고, 걸어가는 길은 없어요. 여기 그렇게 다녔어도 저거 있는 거 몰랐다. 우리는 도대체 막탄에서 그 많은 리조트 맨날 다니면서 뭐 하고 다닌 거야? 어?
이런 거는 되게 비싸.
이거?
이게 beachfront bungalow인가 그렇거든?
근데
이거는 엄청 비싸.
나는 비싸도 여긴 싫을 것 같아. 길목이라. 이렇게? <laughs> 자기야. <laughs> 여기는 <laughs> 그냥 폴더 폰이 되는 거야. 응? 폴더폰. <laughs> 이게
가만 있어봐.
<laughs>
접히셨는데요? <laughs> 접히셨어요. 나오실 수 있어요?
저 폴더폰 돼서. <laughs>
접혔어요, 완전히. <laughs>
지쳤어. 여기 지쳤어. 아, 세부맘 꿀팁 나갑니다. 아, 여긴 앉지 마세요. <laughs> 이렇게 보면 너무 평화로운 자리인데. 우리가 예전에 묵었던 방 쪽.
이게 디럭스인가 아무만가 모르겠다. 헷갈린다.
디럭스인지 아무만지. 어? 여기 슬라이드 이게 생겼네.
아, 슬라이드 없을 때가 더 예뻤는데, 응?
그래?
어.
난 슬라이드 있는 게 더 나은 것 같은데?
그래?
어. 근데 저 슬라이드 있어서 건이랑 한번 와서
어.
놀아도 좋긴 좋겠다.
어. 아모마 스파.
아무마 스파. 룸 이름이 아무마 스파인데 룸 안에 스파는 없다는 거.
응. <laughs> 그치.
많은 분들이 물어봐. 아무마 스파 그러니까 룸에 왜 스파가 없냐.
왜 스파 없냐고? 응.
그냥 그 건물 이름이 아무마 스파인 거야.
응.
여기가 이렇게. 일로 와.
여기는 지금 이용을 안 하는 것 같은데? 오픈은 디럭스만 오픈해 놓은 것 같아.
그래?
여기 지금 아직 청소도 안 해놓고. 오히려 이거 봐. 디럭스 쪽, 디럭스가 더 저렴한데 디럭스 쪽 수영장이 훨씬 더 깨끗하잖아. 예쁘고 넓고.
아, 그러네. 여기는 아직 안 하네.
응. 옛날에 허니문들도 여기 많이 오지 않았어?
초창기에 여기가 중저가로 허니문한테 인기가 있던 리조트지. 지금은 여기가 아무마가 1박에 대략 130, 40불대.
130, 40불?
1박에. 그 다음에 디럭스가 대략 110불, 15불대. 솔레아보다는 비싼데 약간 느낌은 다르지.
완전히 다르지. 그러니까 이제 그 가격에서 사람의 취향이 필리핀스러운 거를 원하면은 여기. 그리고 이제 좀 더 조금 넓고 그런 느낌 원하면은 솔레아.
마리바고의 상징.
저희는 맛있는 망고 쉐이크 마시러 출발합니다.
네 번째 드론 연습을 하러 딱 나왔는데, 아, 내가 봐도 잘생겼다. 뒷모습이. 네, 지금 남편 귀에는 아무것도 안 들릴 거예요. 네, 저렇게 하고 나면은 막 다리에 쥐 났다 그러고, 막노동 하루 한 사람처럼 온몸에 힘도 못 쓰고. 그래도 여러분 이렇게 노력하면서 찍는 거니까, 많이 와서 봐주세요. 아직은 잘 찍지는 못하지만. 멋있다 자기야. 응? 와, 하늘이 너무 멋있다. 그치? 오늘 세부의 하늘은 또
Cross me, my mind shuts down.
네. 여기 지지블루의 망고 쉐이크는 정말 추천을 해요. 어느 리조트보다 훨씬 더 맛있습니다. <laughs> 좀 제가 좀 늦게 소개를 시켰죠. 여기 사장님이 망고 쉐이크는 망고가 무조건 많이 들어가야 맛있다라는 지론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여기는 망고 쉐이크가 맛있습니다. 더 진하게 드시고 싶으면 여기 이제 직원이나 매니저분들한테 망고 많이 넣어주세요 라고 얘기하면 제가 지금 마시고 있는 구름을 이렇게 찍으니까 또 색다른데? 내려온다. 보이나? 뭐가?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이야. 자기가 그래도 네 번째 연습을 하더니, 이 다리 위에서 드론을 띄우리라고는 진짜 상상을 못했다. 완전 평지 아니면은 띄울 생각도 못했는데.